식전 디저트님 삼천 원 감사합니다. 아침부터 큰 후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발모제 듬뿍 발라서 풍성충 되고 싶어. 한 번도 못한 빗질 이번엔 해보고 싶어. 얼마를 달라고 말해도 어, 그저 두피 바라보며 울지요. 제발 다시 한번 자라나죠. 내 맘속 작은 바람이 모발되어 자라나면 내 모발이 머리에 자라면 못 갔던 미용실 가고 모발이 생기면 못해봤던 머리도 감아보고 내 모발이 눈썹에 닿으면 난 기뻐서 눈물 흘리며 모발이
아, 감사합니다. 식전 디저트님 감사합니다.
자란 그날 이후로 빗으로 빗다가 빗다 보면 행복한 삶이 나 기다려. 가지마 맨들 돌아와 얼마든 줄 테니 떠나가지 마라. 맨들 이렇게 외쳐도 머리카락 빠진다.
아, 왜 잘 불러?
나의 모발이 빠져 땅에 닿으면 두피가 전부 보이고 전부 다 빠지면 결국 다시 발모제 발라보고 모발 빠져 마사지를 해보면 또다시 풍성해질까. 그럴 일 없지 넌 탈모니까.
<laughs> 아, 노래빌런님 감사합니다. 아, 뭐야. 요새 뭐 갱복치님이 안 받으니까 뭐, 응? 여기저기서 다 만드네. 응? 아, 근데 노래 진짜, 아, 노래 진짜 잘 부르시는데? <laughs> 노래, 야, 노래 좀 쓸데없이 잘 부르는 거 아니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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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